hogi!
Bebe Finn Bebefinn Bebefinn Bebefinn.
내 꼬마 친구 꿀벌 붕붕이 길을 잃고 붕붕붕붕 조심조심 품에 안으면 아야, 따가워! 내 꼬마 친구 꿀벌 붕붕이 배가 고파 붕붕붕붕 달콤달콤 꿀을 먹이면 아야, 따가워! 내 꼬마 친구 꿀벌 붕붕이 졸려 졸려 붕붕붕붕 자장자장 잠을 재우면 아야, 따가워! 내 꼬마 친구 꿀벌 붕붕이 이젠 헤어질 시간 친구 따라 춤을 붕붕붕 붕붕붕. 잘 가! 아야, 어? 망고! 예! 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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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 헤이! 흔들어 망고 나무.
흔들어 망고 나무.
흔들어 망고 나무.
흔들어 망고 나무.
노란 망고 초록 망고.
노란 망고 초록 망고.
노란 망고 초록 망고.
노란 망고 초록 망고.
너 하나 나 하나.
너 하나 나 하나.
흔들어 망고 나무.
흔들어 망고 나무.
흔들어 망고 나무.
헤이!
흔들어 망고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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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망고 나무. 흔들어 망고 나무. 헤이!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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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자. 점프 점프 더 높이. <laughs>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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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링 링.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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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링 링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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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금살금 놀자. 점프 점프 조용히 다시 신나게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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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자. 점프 점프 더 높이 <laughs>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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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링 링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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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링 링.
안녕.
어? 알파벳 놀이를 시작하자. 내가 보고 있는 건 알파벳 A로 시작하는 단어야.
A. Airplane 비행기?
<laughs> 틀렸어.
애플 사과.
정답이야. 이제 네 차례야.
<laughs> 내가 보고 있는 건 알파벳 B. B로 시작하는 단어야. 힌트 하나만.
제발.
길쭉하고 달콤해. 아하, 바나나 맞지? 맞아. 이제 네 차례야. <laughs> 내가 보고 있는 건 알파벳 C. C로 시작하는 단어야.
오.
잠깐만. C? 설마 치즈? 맞아. <laughs> 이제 네 차례야.
시장에 가면, 시장에 가면 아삭아삭 당근 가득가득 담아 집에 가요. 좋은 하루 보내. 고마워.
고마워. 안녕.
시장에 가면, 시장에 가면 아삭아삭 당근 쫀득쫀득 치즈 가득가득 담아 집에 가요.
안녕. 예!
잘가. 안녕. 시장에 가면, 시장에 가면
아삭아삭 당근
쫀득쫀득 치즈
길쭉 바나나
가득가득 담아 집에 가요.
당근, 치즈, 그리고 바나나.
집으로 가면, 집으로 가면 아삭아삭 당근 쫀득쫀득 치즈 길쭉 바나나. 아휴, 아휴, 저녁 준비 끝. 야호! 맛있게 먹어요. 냠냠냠.
<laughs>
pinkfong 호기와 노래해요. 여보세요? 여기는 포키 병원입니다. 꼬마 버스가 길에서 마구 뛰어요. 에? 안 돼요. 그러다 큰일 나요.
다섯 꼬마 버스 쿵쾅쾅
신나게 뛰다가 머리를 쿵.
아야! 여보세요 선생님, 큰일 났어요.
안 돼, 안 돼. 조심해야죠.
내 꼬마 버스 쿵쾅쾅.
안 돼! 신나게 뛰다가 바퀴를 쾅.
여보세요 선생님, 큰일 났어요.
안 돼, 안 돼. 조심해야죠.
새 꼬마 버스 쿵쾅쾅.
신나게 뛰다가 창문을 콩.
여보세요 선생님, 큰일 났어요.
안 돼요. 길에서는 뛰지 말고 조심해야죠. 의사 선생님, 버스들이 길에서 또 뛰어요.
뭐?
에?
두 꼬마 버스 쿵쾅쾅.
신나게 뛰다가 거울을 꽝.
여보세요 선생님, 큰일 났어요.
안 돼, 안 돼. 조심해야죠.
한 꼬마 버스 쿵쾅쾅.
신나게 뛰다가 머리를 꿍.
여보세요 선생님, 큰일 났어요.
안 돼, 안 돼. 조심해야죠.
분홍 버스가 달려요. 부릉부릉부릉 부릉부릉부릉. 분홍 버스가 달려요. 소풍을 가요. 두둥실 풍선이 팡팡팡 팡팡팡 팡팡팡. 두둥실 풍선이 팡팡팡.
깜짝이야. <laughs>
버스 시동이 빵, 빵, 빵. 버스 시동이 빵.
힘을 내요.
버스를 밀자.
버스를 밀어요. 영차, 영차, 영차. 버스를 밀어요. 영차. 소풍
친구들, 우리 모두 인사해봐요. 오른손 랄랄라, 왼손도 랄랄라. 안녕 안녕 친구들, 반가 반가워. 우리 모두 웃으면서 인사해요. 하하하 호호호 친구들 안녕. 안녕 꽉까가. <laughs> 안녕 hogi. 오, 안녕 짹짹아. 안녕 pinkfong. 오른손 랄랄라, 왼손도 랄랄라. 안녕 안녕 친구들, 반가 반가워. 우리 모두 웃으면서 인사해요. 하하하 호호호 친구들 안녕. 안녕 거미야. 좋은 아침.
좋은 아침이야, 얘들아. <laughs>
오른손 랄랄라, 왼손도 랄랄라. 안녕 안녕 친구들, 반가 반가워. 우리 모두 다 같이 인사해봐요.
행복해, 슬퍼, 화가 나. 깜짝 놀랐어.
울 때 난 활짝 웃어. <laughs> 슬플 때 난 엉엉 울어. 화가 날 때는 3초만, 놀랄 때는 껑충 뛰어.
배고파, 무서워, 부끄러워, 졸려 졸려.
배고플 땐 간식을 먹어. 무서울 땐 눈을 꼭 감아. 부끄러울 땐 천천히. 안녕. 졸릴 때는 침대 속으로.
Bebefinn, Bebefinn, Bebefinn. 메리와 아기 양은 소중한 친구래. 매일매일 뛰노는 최고의 친구.
나도 그런 친구가 있지. 바로 쿨쿨이.
조조와 쿨쿨이는 소중한 친구야. 매일매일 함께해 최고의 친구. 부드럽고 폭신해
내 친구 쿨쿨이 내가 있어 행복해. 최고의 친구. 쿨쿨아, 이리 와. <laughs> 이제 잘 시간이야, 쿨쿨아. 꿈에서 또 만나. 따끈따끈 치즈빵, 치즈빵 사세요. 치즈빵, 치즈빵, 치즈빵. 따끈따끈 맛도 좋은 치즈빵. 한 입, 두 입, 세 입 멈출 수 없어. 따끈따끈 맛도 좋은 치즈빵. 치즈빵, 치즈빵. 따끈따끈 맛도 좋은 치즈빵. 한 입, 두 입, 세 입 멈출 수 없어. 따끈따끈 맛도 좋은 치즈빵.
모양 탐험!
정글 속으로, 정글 속으로 모양 찾으러
가보자.
우우우 동그라미 우우우 동그라미 우우우 동그라미
사과, 바퀴, 쿠키. 맛있겠다.
정글 속으로, 정글 속으로 모양 찾으러
가보자.
우우우 세모, 우우우 세모, 우우우 세모.
텐트, 파이,
안 돼. 내 아이스크림.
정글 속으로, 정글 속으로 모양 찾으러
가보자.
우우우 네모 우우우 네모 우우우 네모.
책, 보물상자. 또 다른 보물상자인가? 빌리! 신나게 한 번 더 불러보자.
모양 탐험!
정글 속으로, 정글 속으로 모양 찾으러
가보자.
우우우 동그라미 우우우 동그라미 우우우 동그라미
사과, 바퀴 쿠키. 아, 맛있겠다. <laughs>
정글 속으로 정글 속으로 모양 찾으러
가보자.
우우우 세모 우우우 세모 우우우 세모.
텐트 파이
안 돼. 내 아이스크림.
정글 속으로 정글 속으로 모양 찾으러
가보자.
우우우 네모 우우우 네모 우우우 네모.
책. 보물상자. 또 다른 보물상자인가? 빌리. 도넛 동전 동그라미 피자 동그라미 동글 동글 동그라미 동글 동글 동그라미 어디 어디 있을까?
동그라미
동글동글 동글동글 바퀴 동글동글 동그라미 찾았네.
오렌지 공
과자 창문 네모 네모 초콜릿 네모 네모 반듯반듯 네모 반듯반듯 네모 어디 어디 있을까?
네모 네모
반듯반듯 반듯반듯 책 반듯반듯 네모 찾았네.
액자 상자
샌드위치 지붕 세모 세모 옷걸이 세모 세모 뾰족 뾰족 세모 뾰족 뾰족 세모 어디 어디 있을까?
세모 세모
뾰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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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감 뾰족 뾰족 세모 찾았네.
파이 내 귀
도넛 동전 동그라미 피자 동그라미 동글 동글 동그라미 동글 동글 동그라미 어디 어디 있을까?
동그라미
동글동글 동글동글 바퀴 동글동글 동그라미 찾았네.
오렌지 공
과자 창문 네모 네모 초콜릿 네모 네모 반듯반듯 네모 반듯반듯 네모 어디 어디 있을까?
네모 네모
반듯반듯 반듯반듯 책 반듯반듯 네모 찾았네.
액자 상자
샌드위치 지붕 세모 세모 옷걸이 세모 세모 뾰족 세모!
세모 세모
뾰족뾰족 세모 어디 어디 있을까? 뾰족뾰족 파이, 뾰족뾰족 장난감, 뾰족뾰족 세모 찾았네.
내 귀
모양 찾기 끝. 빙글빙글 동그라미, 빙글빙글 동그라미, 빙글빙글 돌려요. 나를 따라 이렇게 동그라미 춤춰요.
쿵쿵 네모, 쿵쿵 네모 발을 쿵쿵 굴러요. 나를 따라 이렇게 네모 춤춰요.
쭉쭉 세모, 쭉쭉 세모 발을 쭉쭉 늘려요. 나를 따라 이렇게 세모 춤춰요.
콕콕 다이아몬드, 콕콕콕콕 다이아몬드. 하나 둘 셋 넷 콕콕콕 나를 따라 이렇게 콕콕콕콕콕.
반짝반짝 별, 반짝반짝 작은 별 예쁘게 흔들어요. 나를 따라 이렇게 반짝반짝.
사랑해 하트, 사랑해 사랑해 하트 춤을 춰봐요. 나를 따라 이렇게 사랑해. 빙글빙글 동그라미, 빙글빙글 동그라미, 빙글빙글 돌려요. 나를 따라 이렇게 동그라미 춤춰요.
쿵쿵 네모, 쿵쿵 네모 발을 쿵쿵 굴러요. 나를 따라 이렇게 네모 춤춰요.
쭉쭉 세모, 쭉쭉 세모 발을 쭉쭉 늘려요. 나를 따라 이렇게 세모 춤춰요.
콕콕 다이아몬드, 콕콕콕콕 다이아몬드. 하나 둘 셋 넷 콕콕콕 나를 따라 이렇게 콕콕콕콕콕.
반짝반짝 별, 반짝반짝 작은 별 예쁘게 흔들어요. 나를 따라 이렇게 반짝반짝.
사랑해 하트, 사랑해 사랑해 하트 춤을 춰봐요. 나를 따라 이렇게 사랑해.
일은 하나, 일은 하나.
pinkfong 하나가 노래하지요. 트랄라랄라라. 이는 둘, 이는 둘, 새 두 마리가 노래하지요.
트랄라랄라라. 삼은 셋,
삼은 셋,
거미 세 마리가 노래하지요.
트랄라랄라라.
사는 넷,
사는 넷,
오리 네 마리가 노래하지요. 트랄라랄라라.
오는 다섯,
오는 다섯,
벌 다섯 마리가 노래하지요. 트랄라랄라라.
일은 하나, 일은 하나.
pinkfong 하나가 노래하지요. 트랄라랄라라. 이는 둘,
이는 둘,
새 두 마리가 노래하지요. 트랄라랄라라.
삼은 셋,
삼은 셋,
거미 세 마리가 노래하지요. 트랄라랄라라. 사는 넷,
사는 넷,
오리 네 마리가 노래하지요. 트랄라랄라라.
오는 다섯,
오는 다섯,
벌 다섯 마리가 노래하지요. 트랄라랄라라.
1, 2, 3, 4, 5.
재미
있는
숫자 노래
모두
함께 불러봐요.
길쭉길쭉 나무
일자 같고요.
뒤뚱뒤뚱 오리 이자 같죠. 붕붕붕붕 꿀벌 삼자 같고요.
출렁출렁 돛단배 사자 같죠.
냠냠냠냠 바나나 오자 같죠. 1, 2, 3, 4, 5. 다른 숫자들은 어디 있을까? 꼬불꼬불 돼지꼬리 육자 같고요.
뿜뿜빰빠 트럼펫 칠자 같죠.
동글동글 눈사람 팔자 같고요. 롤리롤리 롤리팝 구자 같죠.
둥둥둥둥 큰부 십자 같죠. 길쭉길쭉 나무
일자 같고요.
뒤뚱뒤뚱 오리 이자 같죠. 붕붕붕붕 꿀벌 삼자 같고요.
출렁출렁 돛단배 사자 같죠.
냠냠냠냠 바나나 오자 같죠. 1, 2, 3, 4, 5. 다른 숫자들은 어디 있을까? 꼬불꼬불 돼지꼬리 육자 같고요.
뿜뿜빰빠 트럼펫 칠자 같죠.
동글동글 눈사람 팔자 같고요. 롤리롤리 롤리팝 구자 같죠.
둥둥둥둥 큰부 십자 같죠. 유튜브에서 hogi를 검색해주세요.